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삼십 대 후반 그리고 여러분의 사십 대 초반은 또 다른 이십 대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의 나이대별 연애 전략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나이대별로 구간을 나눠 놓았으니까 본인한테 해당되는 부분만 보셔도 되는데요. 저는 전체 영상을 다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그래야 제가 드리는 조언의 맥락을 이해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냥 내가 속한 나이대의 전략만 보시면 엥? 이게 맞아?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십 대 여자들은 어떤 전략을 짜야 되냐? 안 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십 대의 연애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세요. 어떤 오빠를 짝사랑해보기도 하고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빼빼로데이에 좋아하는 남자한테 고백을 받거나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오히려 십 대 때에는 연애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십 대는 아직 몸과 마음이 성숙한 상태가 아니고 또 본인의 인생에 대한 방향도 정해져 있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이상한 남자를 만나거나 이상한 연애를 하게 되면 인생 전체가 흔들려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십 대 때는 오히려 나 자신에 집중하고 내 삶의 방향을 정하는 시기로 쓰는 걸 추천드려요. 연애는 하게 되면 하는 거지만 굳이 안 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이십 대. 이때부터 여러분은 본인의 커리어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과 비슷한 노력을 들여서 본인의 연애 가치를 높이는 데 쓰셔야 돼요. 저는 의대생이라 공부 양이 많아서 연애에 신경 쓰기 어려운데요. 저는 돈 많이 벌어야 돼서 연애에 신경 쓰기 어려운데요. 뭐 각자의 삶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강요할 수는 없지만 이것만 알고 계세요. 같은 환경과 조건에서도 연애 가치를 높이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엔 분명히 존재하고 여러분이 연애 가치를 뒷전으로 밀어놓은 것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돼 있습니다. 저의 프리미엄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이거예요. 제가 너무 일에만 빠져 살았던 게 후회돼요. 저는 의사 되면, 변호사 되면 연애는 알아서 잘 될 줄 알았어요. 자, 그리고 이십 대 때 많은 여자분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자기한테 다가오는 남자만 만나는 겁니다. 이십 대가 여러분이 원하는 수준의 남자를 꼬시기 가장 좋은 시기임에도 쉽게 쉽게 연애하려고 하고 자기 자존심 다 지켜가면서 연애하려고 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게 지금은 먹힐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삼십 대로 들어가는 순간, 그리고 여러분이 결혼할 남자를 찾는 순간 여러분은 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일도 안 잡힐 겁니다. 왜냐면 그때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남자들은 이십 대 시절에 여러분한테 직진했던 어린 남자들처럼 여자에 미쳐있는 상태가 아닐 거거든요. 근데 이십 대 때부터 내가 원하는 남자를 꼬셔왔던 여자들은 삼십 대에는 그 스킬이 훨씬 더 발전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수준의 남자를 꼬셔서 나에게 푹 빠지게 만든 뒤에 쉽게 결혼에 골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굴이 예쁘든 몸매가 미쳤든 상관없어요. 이십 대 때부터는 내가 원하는 수준의 남자를 꼬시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실패도 해보시고 자존심도 무너져보고 화도 나보고 비참한 기분도 느껴보세요. 당시에는 그게 멍청한 행동인 것 같고 그냥 나 좋다는 남자만 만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지만 그 진가는 여러분이 나중에 결혼할 남자를 찾을 때 드러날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나 좋다는 남자만 만나왔던 여자들은 절대 가질 수 없는 넓은 시야와 노하우로 무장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가치 높은 남자와의 결혼에 골인하게 될 거예요. 이십 대는 쉽고 편하게 연애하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절대 쉽게 가지 마세요. 일, 다이어트, 투자와 마찬가지로 연애에서도 여러분이 들인 노력과 시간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큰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삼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구사해야 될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자, 많은 삼십 대 여자분들이 삼십 대로 들어가면 여자는 가치가 떨어진다는 결정사 유튜버들의 말에 가스라이팅 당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인지하고 계시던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 외모의 전성기가 언제일까요? 바로 삼십 대예요. 여자 배우들 나이대별 외모 변화 영상 같은 거 한번 찾아보세요. 대부분 삼십 대가 가장 예쁘고 고혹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자는 서른 넘으면 끝이라는 거짓말에 호도돼서 이때부터 외모 관리에 손을 놓으실 게 아니라 되려 이때부터 자신만의 아우라를 확실히 구축하고 뽐내셔야 됩니다. 즉 아이덴티티가 있는 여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힙한 여자가 대세라고 하면 힙하게 하고 다니고, 요즘은 청순한 여자가 대세라고 하면 청순하게 하고 다니고, 이런 건 이십 대 때 다 끝내셨어야 돼요. 삼십 대 초중반에는 여러분이 이십 대 때 겪었던 다양한 스타일링 시행착오를 통해서 파악된 나와 가장 잘 맞는 이미지와 스타일을 집중적으로 극대화시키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외모 전성기는 바로 이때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십 대 때 했던 밀당, 바쁜 척, 질투 유발 이런 건 할 생각도 하시면 안 돼요. 그때 여러분이 만날 가치 높은 남자들은 여자한테 저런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 여자 바로 손절합니다. 그 남자들은 외모에 눈 돌아가서 달려드는 이십 대 남자들이 아니에요. 그들한텐 연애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삶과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로 그들을 테스트하지 마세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초반. 뭐 물론 사십 대 중반 이후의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얘기는 대중적이지 않기 때문에 저한테 일 대일 컨설팅 받으러 오시는 겁니다. 자, 대부분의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의 여자분들이 이때부터 본인을 노처녀라고 인지하고 막 결혼을 어떻게든 서두르려고 하시는데 이거 굉장한 패착입니다. 제 주위에도 이 나이 때 서둘러 만난 남자랑 결혼했다가 이, 삼 년 만에 이혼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제 프리미엄 강의에도 이렇게 결혼 서둘렀다가 실패하신 분들이 거의 한 달에 한 분씩은 꼭 오십니다. 자, 기왕 늦은 거 끝까지 신중하게 가세요. 인생 깁니다. 좋은 남자는 반드시 나타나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의 여자분들은 절대로 인위적인 만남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결혼정보회사, 소개팅 어플, 현실 소개팅 이런 곳에서 남자는 일단 여러분의 나이를 먼저 들은 상태로 만나기 때문에 여러분의 연애 가치를 원래보다 낮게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나이가 있으신 여자분들은 오프라인에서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더 많이 나가셔야 돼요. 그런 오프라인에서 남자가 여러분에게 매력을 느끼잖아요. 그때는 나이가 훨씬 덜 중요한 요소가 돼버립니다. 이 여자가 연애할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 여자가 나랑 연애하고 싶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여자를 평가하려 들지 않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꿀팁인데요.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의 여자분들은 외모 관리를 어린 여자분들의 세 배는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준 연예인급으로 자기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가치 높은 남자들이 어린 여자보다 여러분을 선택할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당연히 고차원의 flirting, 남자를 잘 이해하는 여자라는 느낌을 주는 부분도 어린 여자들보다 더 잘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삼십 대 후반 그리고 여러분의 사십 대 초반은 또 다른 이십 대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시간상 나이대별 연애 전략의 개요만 간단히 말씀드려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실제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 구체적인 스킬들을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 또 저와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